흡연구역을 만들어줬는데 왜 화장실에서 흡연을 하나요? 혹시 똥을 피우시나요? 혹시 똥이 아니라 담배를 배설하시나요? 혼자 이 아파트에 산다는 망상에 빠진 걸까요? 흡연 부스가 없어 따로 흡연구역을 만들어 주었는데에도 화장실에서 피우는 이유는 뭔가요? 흡연구역에서 피시는 분들은 호구인가요? 지들이 펴놓고 냄새가 싫어 환풍기를 트는 이유가 뭘까요? 그 연기들이 다른 곳으로 가는 건 생각을 안 하는 걸까요? 남들도 싫어한다는 걸 모르나요? 개시 진짜 뇌에 주름이 없는 걸까요? 아니면 그 뇌조차 머리에 없는 걸까요? 27년 비흡연인 제가 갑자기 담배로 인한 폐암에 걸렸다고 하면 저는 당신들을 살인미수로 고소해도 될까요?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괴로운데 왜 당신들은 화장실에서 담배를 피우나요? 왜 화장실에서 흡연을 해 다른 사람을 괴롭히나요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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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?
왜?
왜? 개씨발놈들아.